민들레죠. 어, 지금 민들레가 꽃은 여기 있고 열매는 여기 있어요. 위에. 자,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. 꽃이 피고 나서, 꽃이 피고 나서 이 녀석은요, 이, 이 녀석, 이 녀석, 이 녀석은요, 원래 요만했어요. 요만했는데 꽃이 피고 꽃이 다 지고 나서 이만큼, 원래 자기가 컸던 것만큼 더 큽니다. 이거보다 더 커질 수 있어요. 왜 그럴까요? 왜 그러면 꽃이 피고 나서 열매가 맺, 맺었을 때쯤 돼서 얘는 키가 꽃을 피웠을 때만큼 더 클까요? 두 배나 클까요? 이유가 뭘까요? 네, 간단합니다. 멀리 날려보내기 위해서. 자, 모든 식물들은요, 모든 식물들은 특히 풀 같은 경우는요, 자기가 꽃을 피우고 나서 열매를 더 멀리, 더 마, 더, 더 멀리 보내기 위해서요, 온갖 그 본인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합니다. 그 중에서 첫 번째가 뭐냐면요, 키를 키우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는 요만큼 나와요. 작게 나오죠. 얘도 지금 꽃이 진 지 얼마 안 됐어요. 얘도 진 지 얼마 안 됐어요. 자, 며칠 있으면요, 얘도 이만큼 자랄 거예요. 얘도 지고 나면 이만큼 자랄 거예요. 자, 요렇게 자라고 나서 어떻게 해요? 날리겠죠. 그죠? 요렇게. 왜? 멀리, 높이 있으면 더 멀리 갈 수 있는 확률이 많잖아요. 그리고 바람이라는 건요, 이렇게 땅을 이렇게 치고 올라간단 말이에요. 그러면 여기 있을 때보다 여기 있을 때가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식물의 경우에는, 특히 풀의 경우에는 꽃을 피우고 나서 열매를 맺은 다음에 꽃대를 키운다. 꽃대만 키우는 것이 아니고요, 열매를 잘 날려보내기 위해서, 즉 멀리 보내기 위해서 또 다른 작업을 합니다. 지금 이것처럼. 자, 이거 어떻게 돼 있어요? 네, 그렇죠? 날개를 만들었습니다. 공중에 잘 뜰 수 있도록, 부양할 수 있도록 날개를 만들었어요. 키도 키우는 것뿐만 아니라 멀리 나가기 위해서 또 하나의 작업을 한 것이 바로 이렇게, 네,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잘 날아갈 수 있도록 날개를 만들었습니다. 그게 풀들의 번식 전략입니다.